봉함된 투표함이 보관소에 에, 진해에서 발견이 됐어요. 그러니까 이 사전투표함 그 봉함된 투표지 가짜 투표함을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. 미리 그러니까 바꿔치기를 한 게 아니고 통째로 미리 지금 봉함 투표함을 만들어 놨다가 진해 선관위에서 발견이 됐는데, 이게 이제 미리 만들어 놓고 중간에 바꿔치기 하는 게 아니라 통째로 바꿔치기를 해놓고 들어갈 때는 진짜가 들어가고 나올 때 가짜표를, 가짜 투표함을 들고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.
어, 맞죠? <clears throat> 말씀하시죠? 음, 제가 지어낸 말 아니죠.
음, 음. 통째, 통째 바꿔치, 통째 바꿔치기를 한다.
투표함을 통째로 만들어 놨어요. 만, 예, 통째로 바꿔치기 한다.
이래서 사전투표한다는 사람들, 분들, 진짜 매국노들이에요, 매국노들.
그러니까 열한 개가 발견이 돼가지고 지금 이거 문제가 되고 있는데, 그 발견한 사람이 들어가서 내용물을 확인을 하려고 하니까 확인 못하게 딱 막고,
사전투표한다는 사람들. 어? 여야 둘 다 해라 그러죠? 이게 지금 윤석열 쪽으로, 윤석열 씨
잠시만
어, 방해.
쪽으로 밀어놨다는 결론이에요, 지금.
제가 그 앞에 부분을 못 들어가지고 오늘 했다는
예.
이재명 씨가 안 될 거니까
말씀이죠?
아니요, 이십팔 일 날
어차피 자기들은 내각제를 하려는
이십팔 일 날 어디에서요?
진해에서,
그런 수작인 겁니다, 국민
진해에서요.
어, 진해 선관위에 사전투표함 봉인된 거 열한 개를 이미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여러분.
이미 만들어 놓고 통째로 바꿔치기 하려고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진짜 투표함이 들어가고 나올 때는 가짜 투표함을 들고 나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제 투표함이 이미 조작된 그 투표지가 들어가 있는 그런 사전 투표함을 열한 개나 마련해가지고, 예,
예. 예. 함을 봉함, 봉함된 걸 마련해가지고 그걸 발견한 사람이, 예, 진해 우리 부방대 요원이 발견했어요.
예, 예.
부방대 요원이 그거를 확인하자. 그러니까 절대 못하게 막고 확인을 안 시켜주고, 어, 그 통, 통 열한 개가 사전투표함에 보관, 보관이 됐다 이거야.
아, 그래요?
이미 창고에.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. 미리 통째로 바꿀 거를 통째로 바꿔놓고 들어갈 때는 진짜표가 들어가고 나올 때 가짜표를 들고 나오, 상자를 들고 나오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자, 그것까지는 알겠고,
예, 이 문제를 이제 해결하려면 그 우리가 개표, 개표할 때 이게 이제 가짜 상자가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까 그 사인한 거 명확하게 해야 되고 이름이 바뀌었는지 명확하게 해야 되고 그냥 가짜 투표다 거기서 선언을 해버려야 돼요. 가짜 상자다.
자, 여기에서 말이죠.
예.
지금 이제 말씀 듣고 보니까, 그러면 이제 뭐 실명을 거론하지 않아도 좋습니다만은, 이제 그 부방대에 에, 지금 그 종사하는 분이 발견해가지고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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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취재는 그 확인을 하려니까 확인 거부, 거부하고, 거부, 예, 거부, 거부하고, 어, 빈 상자다.
확인 거부했단 말이죠.
빈 상자를 왜 보관함에다 지금 보관하고 있어요. 말도 안 되죠. 그리고 이미 봉인이 된 상태랍니다.
아, 봉인.
예, 봉인이 된 상태로서 발견하고 있는데 이건 이미 바꿔치기 하려고 한 거를 잡은 거예요.
예, 예.
그러니까 부정선거 이번에 틀림없습니다. 뭐 확실합니다. 사전투표 하자, 뭐 하자.
이미 야들은 표 바꿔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들으셨죠?
지금 중간에 오 일 동안에 바꿔치기 하는 게 아니고 미리,
들으셨죠? 이게 진실입니다, 국민 여러분. 이거 많이
미리
미리 다
퍼뜨려 주세요.
그런 데가 지금 뭐 부지기수 아닙니까?
지금 뭣도 모르고 나이 드신 분들, 뭣도 모르고 이재명 찍는 사람이 약간 찍으면 되지만은, 어?
부지기수죠. 지금 진해만 발견이 됐는데 부지기수라고 봐야죠.
아, 이거 정말 큰 문제네요.
다른 사람 찍는 사람들
큰 문제예요.
그러면 그게 이십팔 일이면 하면 한참 지났는데,
그 표 다 그냥 부정투표 됩니다.
아, 삼, 사 일 됐죠.
사표 됩니다.
네. 사 일 됐죠.
그렇죠.
네.
이월 이십팔 일이니까 한 삼, 사 일 됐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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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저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.
이상입니다.